아이고, 여기네. 디바를 할까? 고민 좀. 뭐야, 이거. <laughs> 잘못 픽함.
엥?
마음만 받을게요.
2층 먹을게요.
어디 먹을 거예요?
2층 먹는 중.
2층? 2층 먹을 거니까.
겐지.
상대 겐지 있네요.
상대 정면 온다.
오고 있어요.
상대 정면.
호그 시그마.
확인. 이거 본대는 어,
맥크리랑 겐지만 정면.
시그마 시프트 빠짐. 이거 맥크리, 아, 나 죽는다. 저
힐러
살아요, 살아요.
떨어졌어요.
다 컷.
이거 아나 위치 좀.
나 살아봅니다. 아나 2층인 것 같은, 잠시만.
아니요, 저희 아나.
아,
힐 들어가는 거, 이거 맥크리 봐주셔야 돼요.
맥크리 방 안에. 딸피.
잠시만요, 지금 에임이 안 좋아서. 하나도 안 맞아요, 트레님.
아, heal pack 먹을게요, 괜찮.
다시 2층 가요.
그래, 빠졌어요. 수면?
아이, 되겠네? 이거 갈린 거거든요?
겐지 2층.
호그 잡을 사람,
우리 겐지한테 애쉬 물려요?
겐지 딸피.
겐지분, 안 쳐요. 나 쳤네. 아, 샀네요, 저희.
오!
아, 올 때 콜 하세요?
네.
수면 빠짐.
수면 빠졌다.
갈게요.
맥크리 왼쪽 사운드?
네, 왼쪽에 맥크리 본 거.
맥클 왼.
방짝 빠지고.
이거 윈스턴, 더 못 막음? 더 못 막음? 윈스턴 나노 주시?
다 빠지는 얘네 들어올 거거든요.
그랩 없어요, 상대. 맥크리 오른쪽.
윈스턴님이 앞에서 조금만 봐주셔도 이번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성각 빠짐.
괜찮을 것 같아요. 나이스. 됐어.
아니, 이게 좀 뒤지네.
아이고, 죄송해요, 디바님.
저 호그 두 개 뒤지겠다. 호그 개피, 호그 개피. 꿀 빠진 거.
빠졌어요. 저 자요.
뒤에 호그 재워놨어요?
여기, 우리, 가요.
네.
힐 밴 먹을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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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괜찮아요.
하겠다.
아니,
우리, 원힐.
루시오 아닐.
근데 힐러 없어요.
확인. 좀 있지 않나?
왼쪽.
안 돼!
성광 빠진 맥.
<laughs>
<laughs>
안 오겠지?
안 돼.
이거 없었어? 겐지.
아나 힐루탄 빠진 거.
겐지 개피.
얄로.
나이스.
아주 성질을 긁으려고 작정. 점수 1대 0.
맥클이 아까 거의 공포였을 듯.
당신이 자유롭게 그때가 싫은
섬광 빠지고 3명 달라들어서. TP? 얻어먹어야지. 근데 여긴 어디에 깔아야 되는 걸까요? 전 아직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여기 정면 2층.
전 그냥 정면 2층에 감.
<laughs> 아니, 더 길게 깔고 싶어서.
더 길게 안 되는데요?
음파 꽂혔어요.
이거 못 막아요?
안주?
들어오자.
그래, 빠졌어요.
한대 호그 자리야.
그래 빠졌고.
네, 뭘.
맥크리 플래킹.
왼쪽에 호그 그래 빠진 거.
일 그만 못 막아요,
이거 바티스트 개피.
주방 없어요, 상대.
저.
주가 빠지고요. 맥크리 개피. 네.
불사도 없다. 다음 다이브 때
왼쪽에 호그?
이거 너무 깊은데?
네.
이벤
섬광
아이고, 죽겠다.
먹여볼게요.
없어요?
깊게 도는 중.
한조 이벤, 한조 이벤. 처리해봐도 돼요.
아, 못 잡는다, 저거.
뒤에 맥크리 있는 거 잡아도 돼요.
다리?
빠지죠.
못 잡았어, 내가. 나노 치워볼까요? 주방 빠진
자리야.
자리야 도는 거?
거거든?
자리야 힐 밴에 잡아놓는 거.
자려, 자려.
어, 나노 돌았어.
불사 없어요?
나노 가보실?
섬광 없어요? 섬광 없는 맥? 오른쪽에.
저 못 막아.
잡으러 가보세요. 그거 맥 봐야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호그 힐 밴에다가 들어오는 거.
자판도 빠지고 자방도 없고 섬광도 없는데 확인.
거점에 호그 하나. 비트 쓰고 버텨도 괜찮아요.
인수 가는 중.
응, 비비는 싸움 합시다.
네. 자리야 일단 트레 쪽에 어그로 끌렸고 맥이랑
이번 턴 버티면 이득이거든요. 윈스턴 못 버텨가지고 비트 쓰셔도 돼요. 저 가는 중이라. 나이스.
할만하거든?
킬러 보고 있어요.
혹시 해볼래요? 뭐 모를래요? 뒤에 맥크리 있거든요, 여러분? 아하, 맥크리 여기 돌아요.
자리야 자리야.
나,
맥크리 오른쪽 돌았어요.
확인.
여기 계단 쪽, 거기 석양.
필 필 필.
아, 까비. 아니, 미친놈인가? 나 용을 처방하네?
이거 부스터 없음.
내려가세요.
이바 필?
개피.
이바 필?
아이고.
어, 그래, 빠지고.
그래 먹고.
왼쪽, 왼쪽 백, 왼쪽 백, 왼쪽 백.
조금 본 것 같기도 하고. 추가를 좀
맥크리 개피.
그래, 빠졌어요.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근데 걔 잘하셨잖아.
와우.
나이스.
탁월합니다.
이런 감사할 때가.
<laughs> 자추다.